맨 처음 세상. 푸른 하늘 위로 흰 구름이 떠가고 풀밭에서는 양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꽃들이 올망졸망 어우러진 꽃밭에서는 나비가 너울너울 날아다녀요. 우리가 사는 이 아름다운 세상은 맨 처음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맨 처음 세상, 창세기 일 장. 맨 처음 세상은 텅텅 비어 있었어요. 온통 캄캄한 어둠 속에 잠겨 있었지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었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 부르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지요. 이렇게 첫째 날이 시작되었어요. 둘째 날이 밝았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물을 갈라놓아야겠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물과 물이 갈라지고 그 사이로 파란 하늘이 환하게 드러났어요. 그 다음 날 하나님은 마른 땅은 드러나라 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마른 땅이 드러났어요. 땅에는 높은 산과 깊은 골짜기, 넓은 들판이 펼쳐졌어요. 그리고 많은 물이 고여서 바다가 되었지요. 하나님은 마른 땅 위에 풀과 씨 맺는 채소라 열매 맺는 나무를 생겨나게 하셨답니다. 셋째 날이 끝났어요. 넷째 날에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셨어요. 하늘에는 빛나는 해와 은은한 달을 걸어두셨지요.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도 달아주셨답니다.
다섯째 날, 하나님은 헤엄치는 물고기를 만들어서 물속에서 살게 하셨어요. 또 새들도 만들어 훨훨 하늘을 날게 하셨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사는 수많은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꿈틀꿈틀 기거나 깡충깡충 뛰거나 달리는 동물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뭘 하셨을까요? 흙으로 가장 멋진 창조물을 만드셨답니다. 바로 사람이지요. 하나님은 가장 아름다운 동산에 사람을 살게 해주셨어요. 늘 예쁜 꽃들이 피어 있고 먹을 것도 많았지요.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이었어요. 하나님은 엿새 동안 놀라운 세상을 만드셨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은 일곱째 날을 축복하시고 편히 쉬셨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맨 처음 세상을 만드셨어요. 모든 것을 만드신 후에 사람을 지으셨어요. 흙으로 몸을 빚으시고 숨을 코로 불어 넣으셨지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도록 하셨지요. 오늘의 말씀 끝.